안녕하세요. 주부팔름입니다. 양배추 4분의 1통, 양배추 채 썰어주세요. 채 썬 양배추 잘 씻어주세요. 물기를 탈탈탈 털어주세요. 남은 양배추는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상태로 입구 막고 냉장 보관하면 색 바램이나 마름 없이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요. 소스 만들게요. 두부 2분의 1모, 간장 1스푼, 참기름이나 들기름 반 스푼, 스테비아 3분의 1스푼, 꿀이나 프락토 올리고당 3분의 2스푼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참깨를 갈아서 넣어주세요. 참깨에는 지방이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억제하는 리그난 성분이 있어 지방이 많은 뱃살 다이어트에 특히 좋은데요. 하지만 통으로 드실 땐 그대로 배출되니 갈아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두부를 으깨면서 잘 섞어주세요. 양배추 덜어주세요. 소스를 올려주세요. 취향에 따라 들깨가루 뿌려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양배추와 두부를 따로 먹었을 때보다 포만감도 훨씬 좋고 길게 가요. 일주일에 4번은 한 끼 식사로 먹을 수 있을 만큼 물리는 맛이 아닌 계속 당기는 맛이 있어요. 양배추 두부 무침처럼 미리 무쳐서 놓으셔도 됩니다. 이틀 정도는 냉장 보관해서 먹어도 괜찮더라고요. 맛있어요? 살 빠져요.